안녕하세요, 엘에이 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교류 분석과 부모의 행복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식사하셨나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왜 그렇게 됐을까요? 그건 우리나라 현대사와 관련이 있잖아요. 보릿고개라든지 아니면 전쟁, 그리고 일제강점기를 견디면서 결국엔 밥 먹고 사는 문제가 우리에게 중요했기 때문에 꼭 우리나라 사람들은 밥을 먹었냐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유대인들은 왜 하브루타를 하게 됐는가? 왜 그들은 좀 독특한 형태의 교육을 갖추게 됐는가는 그들의 역사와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들은 나라가 없이 2000년이 지속된 아주 특이한 민족입니다. 이 사람들은 다른 나라 안에서 그룹으로 모여 살기 시작했잖아요. 다른 나라 안에서 그룹으로 모여 살 때 이들이 필요했던 건 실력일까요? 누군가를 이기는 것. 그래서 예를 들면 유대인이 한국에서 산다고 하면, 아, 우리 유대인이 한국에서 살기 위해서 1등이 돼야 돼 라고 해서 막 누군가를 이기고 1등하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는 교육을 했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만약에 한국에서 유대인이 모여 살고 있는데 그들이 우리나라의 모든 정치라든지 금융, 경제를 다 차지한다면 분명히 축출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1등의 교육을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아, 1등이 아니라 우리의 이 전통과 가치를 이 자녀들에게 또는 3대에게 전수해 줄 수 있는 특별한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점점 발전하기 시작한 형태가 바로 이 하브루타와 같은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하브루타는 이기려고 너는 나보다 더 좋은 의견을 내봐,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변해가는 이 상황과 여러 나라 그리고 아주 다양한 관점들 사이에서 그 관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 더 깊고 큰 관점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하브루타라는 것이 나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들의 마음을 알지 못하면 하브루타를 제대로 이해할 수 없죠. 그러면서 이들이 관계 형태로 발전을 합니다. 지금 한국적인 교육의 가치는 뭐냐면 지식 위주의 어떤 이 교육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1등, 그 다음에 좋은 어떤 교육 방법, 이론 이런 것들을 접근하는데 그게 아무리 좋아져도 여러분 지금 인류 역사상 이렇게 좋은 공부 방법과 이렇게 좋은 이론이 등장한 때가 아직까지 없었죠. 계속해서 우리가 발전을 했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지금 우리 애들의 상태를 보세요. 뭐 약간 좀 어려운 일들이 더 많이 일어나잖아요. 사회적인 문제도 더 많이 생기고. 그러니까 이론과 방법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에 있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을 어쩔 수 없이 역사적으로 연구를 하게 된 거죠. 사람을 읽는 법을, 사람을 흡수하는 법을 이들이 배웠기 때문에 지금 이 미국 인구의 2%가 미국 전체의 30% 이상 경제, 금융, 교육 뭐 이런 부분에서 다 소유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었던 것은 바로 이 태도와 관점인데, 한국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것을 길러줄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바로 교류 분석이에요. 교류 분석은 뭐냐면 관계를 읽는 훈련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이런 방법이에요. 만약에 우리 가족 중에 누가 나한테 화를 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나요? 나는 기쁘다 하고 그렇게 기쁨으로 대받아 치시나요? 그렇지 않죠. 나도 기분이 좋았는데 누군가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면 거기에 나도 화로 대응을 한다든지 아니면 무시한다든지 아니면 그땐 참았다가 다른 사람한테 화를 낸다든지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나한테 화를 낸 게 자극을 준 것이고 내가 그것에 대해서 얼굴을 찡그린다든지 화를 낸다든지 여러 모습을 보인 게 바로 반응이에요. 그래서 자극과 반응을 이 사람들이 계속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일이 자꾸 생겨요. 그걸 바로 교류라고 불러요. 자극과 반응 세트. 모든 사람을 만나면 우리는 이 교류가 생기잖아요. 이 교류를 분석하는 것을 바로 교류 분석이라고 해요. 부모로서 교류 분석학을 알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부모가 교류하는 형태를 보고 자녀가 행복의 기준을 만들기 때문이죠. 남편 또는 아내에게 교류하는 모습을 보고 아, 저게 아이의 스탠다드, 기준이 되는 거죠. 아, 아빠가 엄마한테 이렇게 하는 게 교류의 기준이구나. 아, 이럴 때는 웃어야 하는구나. 아, 상대방이 나한테 찡그리면 나도 화를 내야 되는구나. 아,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교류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이 교류 분석적에서 행복하지 못하면 이것이 기본적으로 아이들 뇌에 또는 아이들의 마음에 자동 탑재가 됩니다. 그러면 교류 분석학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뭔가, 교류 분석학은 세 개의 자아가 내 안에 있다고 생각해요. 세 개의 자아는 뭐냐면 첫 번째는 부모 자아, 두 번째는 어른 자아, 세 번째는 아이 자아. 되게 쉽죠? 부모, 어른, 아이. 근데 다른 어떤 성격 유형 검사는 나는 뭐 MBTI나 뭐 디스크 같은 경우는 자기 유형이 정해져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런 유형, 어떤 사람은 이런 유형. 그래서 그 유형에 갇혀서 살게 하는데, 이 교류 분석학은 뭐냐면 부모, 어른, 아이가 누군가 나한테 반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어떨 때는 내가 어른 자아가 나오고 부모 자아가 나오고 아이 자아가 나온다는 거죠. 지난번 영상을 중심으로 설명을 해보면 그 영재발굴단에서 그 아이가 문제를 내달란 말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이 자아예요. 이 아이 자아에서 이 순응형 어린이 자아인데, 순응형 어린이 자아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 이런 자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이 자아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분석하고 또 지금 내가 어떤 상황인지 알 수가 있어요.
부모 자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통제형 자아와 이 양육적 자아로 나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면 유독 막 자꾸 이렇게 막 지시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이 있거든요. 그때는 내가 부모의 이 통제적 자아라든지 양육적 자아가 나온 거죠. 자, 그래서 이 교류 분석의 거의 이제 창시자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이제 이거를 주장한 에릭 번이라는 사람은 1960년대에 주장을 했는데, 이 어른 자아 중심으로 부모 자아와 아이 자아를 해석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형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떤 사람은 맨날 가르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부모 자아로 계속 머물러 있는 거죠. 어떤 사람은 맨날 문제를 내봐, 나를 인정해줘, 나를 알아줘, 아니면은 자기 마음대로 막 혼자 막 뛰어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다녀요. 그건 어린이 자아겠죠. 이 부모나 어린이 자아의 시간을 많이 머물러 있는 사람일수록 더 건강하지 못해요. 근데 이걸 내 아이가 그대로 영향력을 받는다는 것이죠. 부모가 이제 누군가를 만날 때 이걸 의식하고 만나잖아요. 그러면은 예전에는 아, 또 나한테 뭐 신경질이야? 또 나한테 가르치려고 들어? 이러면 막 화가 나잖아요. 근데 저는 이 이론을 접하고 나서부터 다른 사람을 보니까 이거 부모 자아가 나오네? 아, 그래, 내가 좀 더 캄 다운해서 나는 어른 자아에서 한번 생각해보자. 아이 자아가 나오네? 아, 나 어른 자아에서 한번 이거를 생각해보자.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문제는 어디서 일어나냐면 이 상대방이 어른 자아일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대화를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부싸움을 왜 하는지 아세요? 부부싸움이 일어나는 이유는 이 상대방이 어른 자아인 줄 알고 내가 막 충고를 한다든지 아니면 나를 알아줘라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자아가 나와요? 자기도 어린이 자아가 나온다든지 자기도 부모 자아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 무슨 일이 생기냐면 서로 막 인정해달라고 하니까 싸우는 거예요. 왜 너는 이것밖에 못 알아줘? 왜 당신은 이것밖에 못해라고 하면서 서로 싸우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여기서 모두 다 이 이론을 알고 자꾸만 마음을, 아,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인정해달라고 하는구나. 그럼 어른 자아에서 지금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마음을 한번 추스려 볼까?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이 비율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왜 우리가 이것을 연습해야 되냐? 우리 아이는 내가 남편에게, 아내에게 하는 모습, 할머니에게, 할아버지에게, 또는 처음 만나는 사람에게, 만나는 누구에게나 하는 그 모습, 교류하는 모습을 보고 이 아이의 가치관이 형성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교류의 방법이 올바른 교류의 방법으로 갈수록 우리 아이는 커서 더 행복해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지금 잘 보세요. 돈을 많이 번다고 행복한가요? 더 좋은 위치에 있다고 행복한가요? 아무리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어도 불행한 사람들이 세상에 굉장히 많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교류의 패턴 자체가 불행한 교류의 패턴을 부모로부터 물려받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부모가 행복해야 하는 겁니다. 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가. 아, 쟤는 왜 이러는 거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이 분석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요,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게 될 겁니다. 한 가지 예만 들고 마칠게요. 여러분, 요즘에는 이 남자들도 설거지를 하는 사람이 많잖아요. 근데 이게 또 싸우는 이유가 될 수 있어요. 설거지를 남자가 하는데도 싸우는 이유가 될 수 있어요. 왜 그런지 교류 분석적 관점에서 한번 얘기해 드릴게요. 그 남편의 아버지는 한 번도 설거지를 안 한 사람이에요. 남자가 부엌에 가면 안 된다고 생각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요즘에 누가 남자가 설거지 안 해. 그래서 설거지를 막 열심히 했어요. 그 여자의 아버지는 항상 설거지를 하는 아버지였어요. 그럼 여자의 입장에서 이 남자를 볼 때는 당연히 설거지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남자의 입장에서 이 설거지를 보면 나는 우리 아빠는 안 했는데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자기가 너무 열심히 노력한 거죠. 이게 이제 점점 쌓이거든요. 근데 이걸 갖고 딱 얘기를 하는 순간이 있어요. 남자는 처음부터 어린이 자아가 나와요. 우리 아버지는 한 번도 설거지 안 했는데 이렇게 설거지 하거든? 그러면 나한테 칭찬해주든지 좀 이렇게 감사하게 여겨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아내는 우리 아버지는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이러면서 아내가 아무리 좋은 마음을 품고 남편이 아무리 좋은 마음을 품는다고 할지라도 이게 자꾸 부딪히는 거죠. 근데 이 모습을 우리 아이들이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이럴 때는 원래 싸우는 거구나. 이런 태도가 나오겠죠. 여러분들의 행복이 곧 아이의 행복을 좌지우지한다는 생각을 잊지 마시고 교류 분석으로 다른 사람에게 다가가 보세요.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댓글과 또는 뭐 개인적 연락으로 피드백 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